It looks cool, dude. It looks cool. Yeah, that's me.
오케이.
I'm made out of gold.
주먹! 나 국민학교 때 선생님이 주먹해서 내 주먹이 됐어. <laughs> 주먹이 무슨 얘기인지 몰라. <laughs> 주먹이 됐다. 오케이, listen.
사진 찍지 마.
우리가 오케이. Hey, everybody, Korean, understand Korean?
Yes.
오케이.
No.
오케이.
We only understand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
Number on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o.
다야? 아까 폴은 갔어. 근데 폴도 사실은 걔가 이제 앞으로 계속 올 거야, 일요일마다.
어, 그래요?
어, 그렇게 되면은 폴도 한 세 번 이상 오면 내가 폴도 이제 여기 낄 텐데 오늘은 걔가 accept 했어요. 오케이?
Four.
고맙단 말도 못하네.
다음에 올 거야.
You. I was kidding.
그래.
오케이, listen. 지난 우리가 September, October, November three months 하죠. Total ten 게임이에요. 오늘 게임 third예요. 근데 처음으로 이겼어요. 다 잘해서 이겼어요. 오케이, 다 잘해서 이겼고 I think score is fourteen eight. Okay, something like that. Anyway, 이기면 좋죠?
Yes.
오케이. 그러니까 이기 잘하세요. 근데 아, 우리 감독님이 욕심 많아서 욕심 많아서 이렇게 디펜스 플레이 하는 거 fly ball 같은 거 딱딱 잡아줬으면 좋은데 그거 잡았다 놓치니까 굉장히 shock했어 내가.
좋은 말 할 때 잘하세요들.
근데 두 번째는 그런 mistake 하면 안 돼. 크리스, 짠, 아까 second fly ball move 딱 잡아줘야 되는데 뭐가 좀 어지럽지 이렇게, 그치? I know. 네 앞으로는 쉬운데 옆으로 개처럼 가는 거 어려워, 그치? 그런 걸 잡아야지. 그러면 거기 그때가 투아웃이니까 원아웃 inning over. 그것 때문에 계속해서 삼 점이 더 들어왔었어. 알았어요? 프로야구도 마찬가지야. 한 사람 실수하면은 실수하고서 싶어서 하는 건 아니야. I know. 근데 그런 걸 잡아야 돼, 이제 앞으로. 그래서 항상 우리가 practice 할 때 러닝하고 스트레칭 하라는 이유가 그런 거 잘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 잘 잡아. 알았어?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이걸 줘야 되는데 지금 열한 명인데 요건 다섯 개야. 처음에 내가 세 개만 오다 했는데 아, 두 개를 더 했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하다 보면은 하나씩 다 가져갈 수 있어. 자기가 잘하면. 오케이, 그래서
열다섯 개라며.
Looks like that doesn't look like a trophy too.
어, 오케이, 이거는 이제
멋있는데 트로피?
이건 뭐냐?
Most improved player.
이천구 Winter Ball Game Triple A 엠아이피 September O C Diamond Team. 이게 누가 줬냐면은 그냥 알고 있어. 누가 gift했어 이거를. 저기 엘에이 가면 코리아타운에 그 association 그 노인 그 할아버지가 이거 너희들 그 운동하는 거 기특하다고 주신 거야. 나중에 그 양반 한번 모시고 올게 내가. 어? 그리고 이제 그 뭐야 저 재향군인회 회장하셨고 여기 안 오셨어. 그 저 저 저 지금 뭐 자유대한 지키기 운동본부 김봉곤 회장님이 주신 거예요. 그 양반 집에 남이라던데 감기가 들었대 오늘. 그래서 손주에게 보고 싶은데 그래서 그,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엠아이피예요. 우리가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잘하고 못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서 잘하는 사람 혼자 하는 게 아니야. 야구는 못하는 사람 잘하는 사람 합쳐서 하는 거야. 오케이?
네!
오케이. 먼저 한 사람 주겠습니다. 엠아이피. 지금 여기서 제일 먼저 여기 join하고 제일 열심히 나왔고 처음보다는 지금 이만큼 growing했고 감독님이 볼 때 그 사람 이름을 부를 거예요. 조슈아! 어, 왜 박수영 누가 하나 오세요? 아빠가? 아빠가 주나? 아빠가 아빠가 왔어, 아빠가. 그래, 아빠가 그럼 아빠가 카메라 찍어요. 아빠하고 악수하고. 어. 카메라 하나 찍어, 카메라. 카메라 찍어야지. 저쪽에 카메라 있잖아. 야, 찍어, 뭐 하자.
여기 봐, 여기 봐.
자, 자, 자. 저기, 저기 봐.
Someone call.
그 다음에
Oh, hey, you hurt me.
엠아이피가 두 개고 타격상이 두 개예요. 하나씩 번갈아서 줄게.
You get
자, 요거는
up.
잘 뽀갠 놈. 볼을 잘, 잘 때린 놈. 근데 오늘은 이름이 타지만 또 다음에는 다른 놈이 칠 수도 있어. 그죠? 잘하면.
Ah.
오케이. 게임 안에 히트를 세 개, 두 개 치고 투 알비아이를 한 사람 누구야? 크리스! 크리스토프! 손! 예! 오케이. 오케이. 코치 리!
여보세요?
코치 리! 이 코치!
전 찍고 있는데 지금.
오케이, give to him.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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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ll.